안녕하세요. 언제나 홍산마늘의 진심인 꿈꾸는행복농원의 박희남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육일입니다. 홍산마늘 파종 백팔십사 일째네요. 이제 비도 적당히 오고 그래서인지 마늘이 지금 폭풍, 성, 폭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따라서 이렇게 풀도 같이 따라서 크고 있습니다. 저희가 제초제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풀이 이렇게 많이 나 있습니다. 저희는, 어, 여기 충북 음성이고요. 밭마늘입니다. 일모작 밭마늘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마늘 품질도 좋고 그리고 저장성도 더 우수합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마늘도 아마 비대기, 어, 구 비대, 구 비대기에 들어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대공이 점점 더 굵어지고 있습니다. 홍산마늘은 아시다시피 알리신 성분과 클로로필 성분도, 어, 많고요. 그리고 여러가지 효능면에서 탁월한 효능을, 어, 가지고 있는 마늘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마늘 농사를 처음 지시는 분들한테도, 어, 이게 한지형 국산에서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마늘이기 때문에 전국 어디에서나 재배가 가능하고요. 관리하기도 훨씬 더 편해서 농사 짓기에 좋습니다. 지금 마늘밭에 이렇게 풀이 있어서 풀도 뽑아주고요. 그리고, 어, 날마다 이렇게 하루에 한두 번씩 와서 마늘밭 살펴보고 있습니다. 품질 좋은 마늘 생산해서 우리 소비자분들께 올해도, 어, 만족하실 수 있는 그런 홍산마늘 농사 잘 짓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어, 꿈꾸는 행복농원의 박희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